삼월 이십일 믿음의 길잡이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. 의인의 기도는 항상 응답받아요. 이는 주의 눈이 의인들을 향하시고 주의 귀는 그들의 기도에 기울이시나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대적하시기 때문이다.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. 의인의 삶의 축복 중 하나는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고 응답받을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것이에요. 예수님 시대에 하나님으로 무엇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구하고 예수님을 통하여 받아야 했어요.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모든 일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날에는 너희가 내게 어떤 것도 구하지 않을 것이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너희가 무엇이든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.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의를 선물로 받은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의 이름으로 직접 구하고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. 그러나 슬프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 대신 기도해 줄 사람을 찾고 있어요. 그러나 위의 말씀을 보면 주의 눈은 의인들을 향하시고 주의 귀는 그들의 기도에 기울이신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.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항상 응답하시는 분이세요. 하나님은 여러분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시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기뻐하세요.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장을 항상 기억하세요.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은 의인이고 의인의 기도는 능력이 있어요. 함께 고백해요. 의인인 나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요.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기뻐하세요. 나는 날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누릴 거예요. 아멘.